유튜브 최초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요즘에 전부 다 안주 2만원 다 넘어가지 만원대가 없거든요.
아, 맞아요.
잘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 남자쓰 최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남자 정사장.
원사장, 큰 정사장입니다.
창원시 의창구 도계동에 있는 도계 부부시장 앞에 왔습니다. 도계동에 참 맛집이 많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 원조 순대촌이라는 곳입니다. 순대 외에 여러가지 맛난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렴하고 맛있고 메인 안주를 하나 시키면 거의 반값 정도로 순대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비오는 날 이 명태전과 막걸리가 기가 막혔습니다. 자, 그러면 맛집 찾아가 보자!
예.
아, 여기 도계부부시장은 규모가 제법 있습니다. 유동인구도 제법 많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주 어중간한 시간입니다.
네.
한 5시간 안 된 이런 시간인데도 사람들이 좀 많이 보이죠.
원조 찹쌀순대촌.
원조 찹쌀순대촌 바로 이곳입니다.
성게지는 거는 다 이렇게 안에 요 속속에 넣고 찌거든요. 저희들은 물에 삶아가지고 다시 올려서 두 번을 쪄요.
아, 가게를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장사 시작한 지는 30년 딱 됐고요. 이 자리에서는 제가 20년째입니다. 2,000원 할 때부터 팔았거든요. 가격이 그만큼 많이 올랐죠. 그래서 양은 다른 데보다 좀 많이 주는 편이죠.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조개부부시장에 오시면 다들 행복한
예, 괜찮습니다.
하고 그래 주십시오.
편집됩니다. 편집됩니다. 예.
조개 부부시장에 오시면 잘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사랑하는 저희 남자쓰 구독자 여러분, 원조 찹쌀 순대촌을 추천해주신 저희 남자쓰의 찐 구독자 이민경님입니다.
남자 최고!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순대촌, 여기 명태전이 유명하거든요. 14,000원입니다. 돼지머리 편육도 맛이 있더라고요. 14,000원. 제일 비싼 게 닭도리탕 대짜가 23,000원입니다. 명태전 하나와 지평 생막걸리. 네, 요거 하나 시켜서 한번 맛 간단하게 보고 원하시는 안주 드셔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감사합니다. 서비스로 주시는 어묵 장아찌입니다. 자, 이 깍두기입니다. 콩나물. 이게 이제 기본으로 주시는 거
네네.
오뎅도.
맞죠? 예.
상차림이 소박하면서도 꽉 차 있는 그런 느낌.
네. 괜찮습니까?
형님 생각나면서요.
사건의 지평선
형님 생각나면서요.
<laughs>
너머로.
오늘 상당히 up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다들. 비가 온다고 우리 그렇게 가정 한번 해봅시다.
아, 알겠습니다.
예, 아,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번에.
아, 밖에 비가 주룩주룩 오는 거 보니까. 아, 오늘 막걸리 한 잔 땡기는데 잘 됐다.
첫사랑도 생각나고,
야.
아, 비가 오면 첫사랑이 생각납니까? 자, 그러면 우리 인우 형님의 첫사랑을
위하여.
뭐, 홍무정 갑니까?
좋네. 새콤하게.
달달하게 좋죠.
오우, 야.
8,000원요.
이렇게 해가지고, 예. 우와.
메인 안주를 하나 시키고 난 후에 추가로 순대를 시키시면 순대가 14,000원인데 8,000원으로 가능하게.
근데 대신 와서 내가 순대 먹겠다 하면은 14,000원.
14,000원.
야, 그럼 무조건 하나 시키고 순대 시키는 게 낫네.
그렇죠.
야, 양 보십시오. 와, 뭐 순대 하나 14,000원 이 말씀 하실 수 있는데 푸짐합니다. 순대 위에 양파랑 땡초 토핑해 주셨는데 진짜 먹음직스럽습니다.
형씨가
소금에 살짝 찍어서
그렇죠. 저는 경상도는 순대를 이제 쌈장에 찍어 먹지 않습니까? 전라도 쪽은 초장에, 서울 경기 쪽은 소금에 먹는데 저는 소금에 먹는 게 더 좋더라고요.
찰순대 딱 기본 맛입니다.
찰순대.
순대 잡내나 이런 건 없네요.
내장도 주시네요.
근데 내장 맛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 집의 별미는 바로 이겁니다. 순대와 양파와 땡초 같이 쌈장에 찍어서 먹는 거.
순대가 메인입니다. 이 집은 뭐니 뭐니 해도.
맞습니다. 순대의 그 구수함과 양파의 달달함과 땡초의 칼칼함이 입안에서 막 부딪히고 요동치네요. 약간. 네, 고맙습니다.
아, 예.
자, 메인 왔습니다. 메인 명태전.
와.
14,000원짜리 명태전.
명태는 크기가 왜 이렇게 큽니까?
이야, 뜻이 많으네, 얘.
아, 제 요까지, 이까지입니다. 와, 진짜 큽니다.
아니, 우리 찹쌀 순대촌 추천해준 이민경님께 이 잔을 올리겠습니다. 이민경님,
화이팅! 아우, 아, 뜨끈뜨끈하게 맛있겠네.
바삭바삭하고, 아, 간도 확실하게 잘 돼 있고.
진짜 겉바삭, 속에 명태전은 담백, 중간중간에 땡초의 매콤함. 야, 이 삼박자가 딱 맞아떨어지네.
기름에 튀겨서 약간의 담백 느끼할 수 있는 명태전을 땡초로 인해서 칼칼하게 만들어주는 사장님, 좋은데 한 병하고 맥주 카스 한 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한 잔 더 올리겠습니다. 나도 될거 쓰러질 때까지 남자!
자신감 넘치게 남자!
아, 아시겠습니까?
진짜 양 많네. 3명 와서 2개 시켜도 배부르게 먹을 것 같고 금액은 부담스럽진 않아요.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어디 가서 안주 하나 14,000원으로 먹겠습니까?
요즘 같은 고물.
<laughs>
저희는 고물입니까?
요게 편집되는 80%
우리 연예인이 말을 많이 안 하는 건 아닙니다. 영상에는 많이 안 나온 것처럼 나오지만 맞습니다.
95%가 편집돼서 그렇습니다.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오늘 권 소장님 머리 스타일이 좀 바뀐 것 같습니다. 아니, 옆을 해봐봐.
오늘 아예
이게 옆을 깎고 뒷머리 기른 거 보니까 옛날에 우리 맥가이버.
맥가이버.
맞죠?
아, 어찌 알았습니까?
아, 약간 맥가이버.
빰빰빰빰빰빰빰빰
빠밤빰 빠밤빰 빠바밤빰 빰빰. 저희 남자쓰의 맥가이버 권 사장입니다. <laughs> 어우,
구독자분들은 다 알아요. 한 90%는
맞습니다. 어릴 적에 맥가이버 하면 진짜 막 설레이고.
맥가이버, 제트 작전, 에올프,
Z.
에어울프!
바야바.
에어울프가 올라올 때
바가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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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로시.
손님이 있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끼리 찍는 거 아니다, 아닙니까?
예, 죄송합니다.
시작한 김에 저도 한번 에어울프 음악 한번 제가 한번 해도 되겠습니까?
아, 예.
에어울프 올라옵니다. 빰 빠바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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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밤 빰빠바밤 빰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바바밤.
그게
예, 에어울프, 예, 설레었어요. 에어울프가 이렇게 방송하는 날에는. 근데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왜요?
헬기가 마하 속도로 갑니다.
<laughs> 자동차가 마 속도로 갔는데, 제트 자체.
말이 안 된답니다.
예, 마으로 갔던 것 같은데.
키트도 마하로 갔었어요. 키트가 마하로 가진 않았을 건데요.
제 인생도 막, 인생도 막. <laughs> 그때가 10대 거의 초반인가 이랬는데 벌써 지가 40대 후반, 중반 됐지 않습니까?
또 고등학생으로 딱 올라가면서부터 도박에 빠졌었지, 저희가.
도박이에요.
도성, 도신.
아, 도성.
아, 홍콩 영화.
홍홍영화 도성.
그게 벌써 30년, 40년 돼가지고, 30년
아, 진짜.
뼈 하나 있습니다.
그렇네요. 눈이 2.0이니까. 우리 권 사장과 큰정 사장님을 처음 봤을 때 30대였거든요.
초반이었지.
그때는 이 형님 지나가면서 모니터 싹 훑고 지나가면 뭘 하는지 다 알았어. 이 형님이 눈이 좋았는데 우리 경륜 씨도 눈이 억수 좋았거든요.
나
운전하고 지나가면 저 멀리 있는 간판까지 싹 다 보더라고요.
눈이 옛날에 얼마나 좋았냐면 같이 차 타고 가면 11시, 11시 딱 보면 다.
아니, 이러잖아. 이놈이 11시 하면 다 봤어요. <laughs> 벌써 다 봤어요.
아, 그 말이, 아,
예.
그때는 우리 총각이었지.
주사고 탁탁 <laughs> 이래 돼야지.
3시 50분.
6시.
대단하시네요.
예.
나이가 들어도 철이 들지 않는 남자쓰 멤버들입니다.
예.
우리 뭐 안주를 하나만 더 시키는 건 어떻습니까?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뼈다 깝시다.
뼈없는 닭발?
여자가 콜라겐 좋아하시기 때문에 뼈다. <laughs> 표정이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듭니다.
아니, 저거 하나 했지만 표정이 다 드러나네, 표정이.
잠깐만, 이거는 경씨, 이거는 난 제일 안 시켰으면 하는 게 뼈없는 닭발이거든요. 왜냐면 양념이하고 거의 차이가 없어요. 다른 가게든지 간에. 제가 순대촌을 몇 번 왔는데 뼈 없는 닭발을 시키신 분은 한 분도 없으셨어요.
아, 그러면 하지 마십시오.
네, 아니면 한번 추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선생님, 어떤 게 제일 잘 나가죠?
아, 다 잘 나가는데.
그래도 그 중에서
뼈는 닭발 한 해드릴까?
맛있습니까?
그래요?
매콤하이. 예.
우리 어제도 한 4개 나갔어.
오, 그럼 뼈 없는 닭발. <laughs> 상무님한테 물어봤는데도 뼈 없는 닭발 얘기하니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뼈 없는 닭발.
오케이.
네.
예.
어묵은 드셔보셨습니까?
예, 먹었습니다. 어묵은 어묵 맛입니다.
딱 어묵 맛이네요.
예.
옛날 경률이 어머니 어묵을 맛있게 비싼 어묵을 썼지.
아, 그렇지.
맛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경률이가 이제 커피 장사를 하니까 도와주시고 있는데, 경률이 어머님께서 이게 분식점을 하셨는데, 고생보다 더 감동인 게 떡볶이.
분식점.
밀떡이 아니고 비싼 쌀떡으로.
그래서 경률 씨가 떡을 좋아하는 분이에요.
아, 저 떡 별로 안 좋아한다니까요. 옛날 우리 외할머니부터 해가지고 부림시장에서 떡집 장사하셔가지고 중국집 아들내미 중국 짜장 먹습니까? 잘 안 먹거든요. 저도 떡을 표정이 또 없는 게 그 떡이 그 떡이 아닌가 봐. <laughs> 오우, 야, 또 불판이.
우와. 원래 불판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 17,000원 푸짐해 보이네.
제가 당황했습니다.
비주얼이 너무 좋아서.
상상을 뛰어넘네요. 두 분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만한 돌판에다가 뼈없는 닭발 7, 8개 생각을 했거든요. 버너하고 이렇게 나올 줄 몰랐습니다. 값어치를 분명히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양도 너무 많아요.
아, 야채, 버섯, 이야, 푸짐합니다. 양념이 기가 막힙니다.
그래요. 느타리 버섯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제가 먹었던 뼈 없는 닭발 중에서 손가락 안 들 정도로 맛있습니다.
단맛은 조금 느껴지지만 과하지는 않고 고추장의 맛이 조금 강합니다. 양념이 약간 호불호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는 밸런스는 좀 어느 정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젊은 씨 말씀이 맞네요. 약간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분명한 건 촉촉합니다. 양념보다는 무침 양념이 좀 더 맛있습니까?
맛있습니다. 진짜. 순대 양 많거든요. 남은 거 볶아가지고 양념만 찍어 먹으면 맛있네.
이또 뭡니까?
메뉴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이랑 전구지, 고춧가루, 이렇게 참기름, 깨, 버무린 것 같은데.
저는 순대 삼합을 안 갖고 있습니다. 순대를 하나 올리고 닭발을 넣고 오이까지 하나 올리고.
서비스로 주신 오이무침까지.
강추.
오, 강추야.
젊은 씨가 고춧가루가 양념 맛이 좀 부족하다고 했잖아요.
네.
여기서 다 잡아주네요.
아. 오. 참기름의 고소한 맛과 고추장의 그런 깊은 맛까지, 순대의 구수한 맛까지 딱 들어오고 좋네요.
너무 고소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안주 두 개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한 세네 명은 만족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전해 먹어도 괜찮았죠?
17,000원, 18,000원 안주가 되게 싼 거야.
그렇죠, 맞아.
아, 진짜 싸요. 네.
아, 요즘에 2,000보다 안주 2만원 다 넘어가지 만원대가 없거든요.
아, 맞아요.
뭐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돼가는데 여기서 그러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창원시 의창구 도계동 도계부부시장 원조 찹쌀 순대촌에 와서 명태전, 순대, 뼈없는 닭발 맛있게 먹고 갑니다.
금액적으로도 아주 훌륭하지만 푸짐하고 맛도 있는 이 집이 순대촌이래 갖고 순대가 유명한데 순대 진짜 양 많습니다. 그리고 안주를 하나 시켰을 때 14,000원짜리가 8,000원 내려가는 마법도 생깁니다. 일단 와서 한번 드셔보시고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영업자도 힘들지만 부사원들도 힘들거든요.
아, 맞습니다.
퇴근해서 이제 간단하게 소주 한잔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저는 추천드립니다. 와서 후회 안 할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찐 구독자 우리 이민경님께서 추천해 주신 맛집인데 몇 번 방문을 했습니다. 상당히 만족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꼭 소개시켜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왔는데 두 분께서 만족하셔서 상당히 기분이 좋고 흐뭇합니다. 항상 저희들이 또 이렇게 노포 분위기만 이렇게 고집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아름다운 분위기, 알끔한 분위기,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까지 눈에 불을 켜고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